시간도 좋았는데 이제 뭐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시간들이 없어져서 사실은 좀 많이 좀 아쉬운 마음들이 있더라고요.
Every time you
그래서 이번에 이 교육을 통해서 제가 우리 아이의 기질이나 또 특성이랑 맞지가 않으면 그 교육은 다른 아이한테는 좋지만 우리 아이한테는 별 소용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키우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싶은 마음으로 제가 이 교육하자라고 생각하고요. 또 선생님들도 같이 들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교육을 듣고 부모님들하고 이제 테스트를 같이 하셔도 아빠가 체크하는 거랑 그 아이의 특성은 높은 활동성을 가지고 있고 높은 반응 강도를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집중력은 낮고 비규칙적이고 또 비사고적이고 비계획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남들한테는 굉장히 활발하고 적극적인데 또 신나게 놀이도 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도 많아요. 그래서 어떤 부모님 볼 때는 아, 이 집애들은 굉장히 활발해 그러는데 어떤 어머니 이 이야기만 들어도 좀 어때요? 속상할 때가 있잖아요. 그렇게 하고 또 때로는 엄마는 굉장히 그런 부분을 좀 창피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이에 대한 부분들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건 계속해서 장난감을 바꾸면서 이제 막 놀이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어머님은 아이가 책을 읽었으면 해가지고 계속 책을 읽어주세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는 싫으니까 또 딴 데 가서 막 하고 그러다가 엄마가 이제 짜증을 내는 그런 장면인 거예요. 네. 그래서 아이의 성향에 따른 이해가 적절하지 못해서 지도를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어머님들 보시기에는 양육자분이 어떤 부분에서 약간 잘못한 것 같으세요?
싶은 게 있는데 엄마가 좀 강요하는 거?
네. 네.
책을 읽어준 그러니까 얘는 좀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은데 책을 읽으라고 계속 이렇게 권유를 한다고 하시는 거면 놀고 싶은 거 놀게 놔둬야 되는.
네. 네, 네. 네.
하고 싶은 거 하게 냅둬야 되는데 엄마는 책을 읽는 게 좋다고 판단하니까 짝꿍으로 놀고 끌어다가 이거 읽어야 돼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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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 너무 좋은 거야. 이 책 읽어야 돼. 그리고 나 읽어야 돼 하면서 떼는 거 싫다는데 강요하는 거.
음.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생각이 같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박수. <laughs> 네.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? 어머님 생각에는? 손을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? 독립성이 있으라고 손을 떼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? 그럼 손 들어볼까요? 손을 잡아주는 게 좋겠다. 아, 얘는 좀 독립심이 생기게 손을 좀 뗐으면 좋겠어. 손을 좀 떼고 단호하게 하는 게 좋겠다. 나 모르겠다. <laughs>